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오늘 보실 차량은 BMW X5입니다. 2015년식으로 7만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정식 출고 차량입니다. 19인치 휠 타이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크루즈 컨트롤과 핸들 리모컨, paddle shift입니다. 계기판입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73,316km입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블랙박스입니다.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